최근 방송계를 뒤흔든 깜짝 소식이 전해졌다. 대한민국의 대표 예능 프로그램 중 하나인 복면가왕에서 엠씨로 활약하던 김성주가 갑작스러운 개인적인 사유로 녹화에 불참하게 되었다는 것. 김성주는 오랜 시간 동안 프로그램을 지휘해오며 시청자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아왔기에 그의 부재는 방송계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다. MBC 측은 긴급하게 대체 엠씨를 찾아야 하는 상황에 놓였다. 제작진과 사장은 긴급회의를 소집해 대체 인물을 물색하던 중 떠오른 한 사람이 있었다. 바로 트로트 가수이자 예능에서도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는 진해성이었다. 진해성은 그동안 불후의 명곡 등에서 엠씨로서의 능력을 보여주었으며 노래와 예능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다재다능함을 갖춘 인물이다. 그는 안정된 진행력과 친근한 이미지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었기에 김성주의 대체자로서 적합하다는 결론이 내려졌다. MBC 사장은 진해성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 대체 엠씨 제안을 하였다. 그러나 진해성은 그 전화를 받고 다소 당황한 듯한 반응을 보였다. 제가 김성주 선배님 자리를 맡는다는 게 너무 부담스럽네요. 아직 준비가 덜 된 것 같습니다. 라며 겸손하게 답한 것이다. 그럼에도 그는 빠르게 대안을 제시했다. 김성주가 복귀하기 전까지 스페셜 에피소드나 방송 비하인드 스토리를 담은 특별 방송을 제작하는 것이 더 나을 것이라는 제안을 내놓았다. 진해성의 제안은 나름대로 의미가 있었다. 김성주의 존재감이 큰 프로그램인 만큼 단순한 대체 엠씨로서의 역할보다는 김성주가 돌아오기 전까지 시청자들에게 특별한 콘텐츠를 제공하는 것이 더 적절하다는 판단이었다. 하지만 제작진은 시간이 촉박한 상황에서 스페셜 방송보다는 정규 방송을 지속하는 방안에 무게를 두고 있었다. 새로운 엠씨를 합류시켜 프로그램의 연속성을 유지하는 것이 시청자들에게도 혼란을 덜 줄 수 있다는 판단이었다. 현재 진해성은 최종 결정을 내리지 않은 상태이며 팬들과 시청자들은 그의 선택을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다. 진해성과 대체 엠씨를 수락할지 아니면 그가 제안한 대로 특별방송이 제작될지는 아직 미지수이다. MBC 제작진 또한 그의 결정에 따라 최선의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 협의를 이어가고 있다고 밝혔다. 그런 와중에 진해성은 또 다른 특별한 스케줄을 소화할 예정이다. 바로 대구에프씨 창단 이십 주년 기념 홈 개막전에서 축하 공연을 펼치게 된 것. 트로트 가수로서도 꾸준한 인기를 유지하고 있는 그는 이번 무대에서 대구의 상징인 블루 의상을 입고 하이라이트 무대를 장식할 예정이다.